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복된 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clears throat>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아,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어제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세리였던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아, 세리였던 마태와 어, 예수님은 집에 들어가셔서 어, 식사를 하셨습니다. 이것들은 사람들에게 꽤 충격으로, 어, 스캔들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죄인들과 접촉하는 것은 그 사람 또한 부정하게 되는 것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어, 죄인들과 같이 밥 먹는 것을 금지하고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마태와 식사를 하고 계시다는 사실은 꽤, 에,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어기시고 율법을 함부로 대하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 이러한 상황 가운데 <clears throat> 어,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어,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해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예수님이 율법에 관한 생각들이 어, 또 잘못되었음을 은연중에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경건한 사람이었을 것이고 또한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것을 종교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시내산에서 올라갔던 날과 내려왔던 날을 기념하여 일주일에 두 번은 금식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어, 사람들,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사람들과 식사하는 것, 더군다나 죄인이라고 여겨지는 어, 이 세리와 식사하는 것은 꽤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자, 이렇게 힐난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오 절처럼 말씀하시고 계시지요. 십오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식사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고 종말론적 회복의 잔치, 종말이 이루어질 큰 잔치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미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와 계시는데 어떻게 혼인의 잔치, 그런 잔치의 식사를 어, 금하게 할 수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금식할 때가 올 것인데 신랑 되신 예수님을 빼앗길 날, 그때에는 슬퍼하고 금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두 가지 예를 드-, 들죠. 첫 번째 예가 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어, 새로 짠 천과 낡은 천을 잇대어서 옷을 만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 천이 물에 들어가면 수축하게 되어지는데 이미 팽창하거나 할 대로 되어진 그 낡은 천이 이 수축되어지는 새 생베 조각 때문에 찢어지는 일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는 십칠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습니다. 새 포도주는 팽창하게 되어지고 발효되면서 팽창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가죽이 팽창할 대로 팽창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미 팽창할 대로 팽창해 버린 낡은 오래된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보관하게 되어지면, 새 포도주를 보관하게 되어지면 그 포도주, 옛날의 포도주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게 되죠. 그러므로 새 포도주는 새 포도주를 담을 만한 그릇, 그 가죽 부대에 넣는 것이 되죠. 그래야 새 포도주와 새 부대 둘 다 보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교훈을 통해서 예수님은 율법과 사람들이 생각하는 전통에 매이는 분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려 오신 분이 아니고 율법을 온전케 하려 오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율법을 자기의 마음대로 변개하여 율법의 정신, 즉 긍휼과 자비라고 하는 율법의 정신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그 율법을 자신의 종교적인 열심, 종교적인 특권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고 오히려 종말의 잔치를 이미 가져오신 신랑 되신 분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으며 율법의 전통에 매이지 않는 분이고 오히려 율법을 온전케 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에서 잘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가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군가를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자기의 의로 삼으려고 하는 것은 옳지 못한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들은 새 언약의 정신에 따라, 새 언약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의 정신이고 성령 하나님 안에 내주하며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긍휼과 자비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갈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논쟁하는 가운데에 한 관리가 나와, 나와서 절하며 이야기하고 요청합니다. 그 한 관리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회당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회당장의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죽은 내 딸에게 몸에 손을 얹어주시면 살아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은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따라가셨습니다. 제자들도 함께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동안에, 그 중간에 한 가지 사건이 끼어 들어오는데 그것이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이죠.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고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졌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 동기는 그 마음에, 그 여인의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이십일 절에 해설하고 있죠. 혈루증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병이었습니다. 문둥병과 같이, 나환자와 같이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분리되는 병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사람들이 수근수근했을 것이고 사람들이 아마도 그를 내쳤을 것이고 그런 위험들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난하고 조롱하고 부정하다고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잘 알고 그 사실을 믿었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의 행동을 합니다. 뒤로 가서 그의 겉옷가를 만집니다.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치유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 여인으로 하여금 행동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종종 하셨습니다. 그 믿음이 궁극적인 원인은 아닐지라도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어지는 그 도구 수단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닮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조롱, 사람들의 조소와 비웃음과 그리고 사람들의 모멸하는 그 눈길, 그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겠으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았던 이 여인을 고쳐주신 이후에 드디어 이 회당장의 집에 도-, 들어가셨습니다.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셨습니다. 피리 부는 자들은 아마도 곡하는 자들이었을 것이고 그 장례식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그 회당장의 집에 모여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 수근수근했을 것입니다. 이미 죽었는데 무슨 소용이 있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처럼 이야기하십니다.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잔다라고 하시니 그들의 생각과 이성과 판단에는 전혀 맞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은 비웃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에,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을, 부활의 능력을 알지 못하기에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오늘날도 그러합니다. 자, 이 비웃음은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했던 사람들의 반응과 비슷해 보입니다. 사람들은 비웃고 있습니다. 자, 이때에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그 잡으셨을 때에, 잡으셨을 때에 이 소녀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자, 이 혈루증 여인과 이 죽은 회당장의 딸과의 공통점은 만지면 부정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혈루증도 마찬가지고 시체를 접촉하는 것을 부정하게 된다고 사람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사람들과의 접촉이 자신을 오염시키는 것이 아니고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능력이 그 사람들에게 들어가게 되어지는 통로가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그 어느 때라도 우리 주님을 만나면 그 어떤 문제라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그 예수님께 나아갈 때마다 우리는 생명을 얻으며 은혜를 얻으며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오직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어떠한 문제라도 주님께 나아갈 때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없다라고 하는 그 강철 같은 믿음 가운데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율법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여 자기 의를 드러내는 수단으로 삼는지, 혹은 그 율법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도구로 삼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사용한다면 그 사람은 새 언약의 백성이 됐는지 의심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그 말씀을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에게 적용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삼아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살아가는 것이 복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잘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바라고, 강철 같은 믿음 가운데 진리의 길, 기적의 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